안녕하세요, 제이덕후입니다.
구독!
레진 피규어를 모으다 보면은 아트박스나 카툰박스가 너무 부피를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간혹 그냥 다 갖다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흐르고 어쩌다 보니까 이 제품을 다시 판매를 해야 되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이제 노박스로 판매를 해야 되고 가격도 많이 내려서 판매를 하게 됩니다. 왜냐면 노박스 같은 경우는 배송시 파손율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레진 피규어가 출시할 때 스폰지 뭐 이렇게 깎아가지고 파츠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잖아요. 피규어 회사에서 배송시 파손이 되지 않도록 설계를 해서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설계된 박스가 없다 보니까 파츠별로 포장을 잘 해야 되고, 포장이 잘못되어서 배송을 받았을 때 파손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또한 중고거래에서 많은 이슈가 생기는 부분인데, 그래서 저도 궁금해가지고 노박스 제품을 한번 구매해 봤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뭐였지? 네, 제가 구매한 거는 BP 빅맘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기도 크고 파츠도 많이 있습니다. 판매자분께서 얼마나 포장을 꼼꼼하게 하셨는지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파손 없이 잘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워낙 꼼꼼하게 포장을 잘 해주시는 분이라고 제가 믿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과 개봉을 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무게가 엄청 무겁다 이거. 우선은 겉에는 이렇게 에어캡으로, 굉장히 비싼 에어캡으로 한 번 더 둘러주셨어요. 와, 진짜 포장 엄청나다. 포장의 정석을 보여주시는 듯한 느낌. 레진 피규어를 보낼 때는요, 이렇게 파츠 하나를 하나하나 에어캡으로 포장을 하고 안에다 차곡차곡 넣기 전에 이 박스 둘레를 전부 다 완충제로 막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피규어 에어캡 감싼 게 이 박스에 닿지 않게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파츠가 박스에 닿아가지고 이렇게 박스가 찍힌 거거든요. 조심스럽게 하나씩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고생 많으셨다. 와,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 번개 파츠인데, 자, 이렇게 무사히 왔습니다. 이건 진짜 심하다. <laughs> 와, 이거 너무 심하다. 와, 아, 이건 순접도 못하겠다. 방금 보신 파츠가 왜 부셔졌냐면 여기에 있었어요. 여기에. 여기 보시면은 박스가 눌린 자국 보이죠? 여기에 완충재가 이렇게 벽면에 완충재가 전부 다 이렇게 있었으면은 그럴 일이 없었을 텐데, 지금 우선은 저거 하나 나왔고요. 계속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여기가 원래 이렇게 생겼나요? 여기가? 희한하게 생겼네. 이게 이렇게가 맞아? 되게 부자연스러운데? 뭐야, 여기도 부셔졌네? 이건 근데 파편이 없었는데? 찾았습니다. 잃어버린 파편. 네, 여기 이렇게. 아, 여기도 부셔졌구나. 자, 마지막으로 베이스인데요. 이거는 뭐 솔직히 부셔질 그게 없을 것 같은데. 아, 어이구야. 와, 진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아이고. 자, 지금 보시면은 오히려 이렇게 작은 파츠들은 파손이 덜 나 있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오히려 파손될 것 같은 애들이 파손이 안 돼서 왔어요. 이런 것들. 이런 번개 파츠 같은 경우는 진짜 파손될 것 같아서 염려가 더 심한데 오히려 파손이 안 돼서 왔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왜 작은 파츠는 부셔지지 않고 큰 파츠들만 부셔졌는지 이유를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예측을 하는 건데요. 작은 파츠들은 파손이 심할까봐 오히려 더 두껍게 포장을 하고요. 큰 파츠들은 그나마 좀 덜 두껍게 포장을 합니다. 이건 사람 심리가 그래요. 얇은 파츠들은 파손이 날 확률이 높다 생각을 하고 굵직굵직한 파츠들은 오히려 파손이 안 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작은 파츠들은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하중에 덜 영향을 받습니다. 근데 큰 파츠들은 이미 통짜가 커요. 통짜가 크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눌리면 그대로 하중에 영향을 받습니다. 포장을 할 때 큰 파츠가 이렇게 있으면 큰 파츠들끼리 붙어서 포장을 하지 말고, 큰 파츠가 이렇게 있으면 겉에다가 완충재를 더 감싸고 파츠와 파츠들끼리 최대한 부딪히지 않게 포장을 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은 택배 운반 회사는 내용물이 뭐가 들었는지 전혀 신경을 안 쓰고 그냥 던질 수 있으면 던지고 무거운 거 있으면 밑에다 깔아둡니다. 근데 레진 피규어는 대체적으로 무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 깔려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맨 밑에 레진 피규어가 깔려있고 그 위에 여러 물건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하중은 전부 다 그 피규어 박스로 옵니다. 근데 박스를 포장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이 하중이 그대로 오기 때문에 박스가 비브라늄으로 만들어 놓지 않은 이상은 그대로 에어캡이 감싸져 있든 뭘 하든 어쨌든 하중은 그대로 들어옵니다. 하중이 들어오면 파츠와 파츠가 100% 부딪히게 돼 있어요. 택배가 이제 상하차 되는 구간이 있잖아요. 이제 허브 구간이 있는데 다시 또 이렇게 하중이 풀려나면서 이 짓눌려 있던 게 열리고 그 사이의 공간으로 또 집어 던지다 보면은 또다시 파츠들이 살짝살짝 움직이겠죠. 그러면서 파츠들이 엇눌리고 엇갈리고 이러면서 오히려 무게가 많이 나가는 큰 파츠들은 조금만 엇나가도 자기네들끼리 부딪혀서 파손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무거운 파츠들 중에서도 분명히 어느 공간은 오늘 파손된 거 보시면은 두꺼운 파츠가 이렇게 있어도 결국에는 두꺼운 파츠 중에 얇은 부분이 파손이 되기 마련인데요. 두꺼운 것을 포장하다 보면은 이 얇은 쪽에 포장이 사실 이렇게 들어가 있고 불편하고 뾰족뾰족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포장하기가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파손이 날 것 같지 않았던 부분이 오히려 더 파손이 돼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 노박스 거래하실 때는 큰 파츠들은 큰 파츠를 감싸고 에어캡을 감싼 다음에 뭐 조금 귀찮더라도 자그마한 박스로 포장을 해두시고, 작은 파츠들은 에어캡으로 감싼 다음에 요만한 박스에다가 한번 모아주고, 큰 파츠는 큰 파츠에 맞는 박스를 하나 구해서 에어캡으로 감싸고 박스를 감싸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나눠서 포장을 한 다음에 제일 큰 박스에다가 한 번 더 넣어가지고 보내는 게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레진 피규어 박스나 뭐 핫토이 고가의 제품들 박스를 보면은 안에 설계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 이유가 뭘 것 같습니까? 파츠 하나하나에 맞는 설계를 해가지고 이동 시 파손이 나지 않게 설계를 해두는 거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아트박스 같은 거는 버리지 마시고, 그리고 노박스 거래를 하게 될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팁대로 하시면은 파손이 조금은 덜 나실 겁니다. 저는 컨텐츠를 위해서 노박스 거래를 한 거고요. 판매자분께서는 누누이 말씀을 해주셨고 제가 괜찮다 보내주셔라 그러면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BP 빅맘을 사왔습니다. 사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파손이 돼서 조금 당황스럽기는 한데 절대 판매자분을 욕할 일은 아닙니다. 진짜 포장 꼼꼼하게 잘 해주셨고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완충제랑 솜이랑 신문이랑 진짜 많이 넣어주셨거든요. 단지 조금 아쉬웠던 건 큰 통 파츠들이 같이 뭉쳐 있었다는 거, 그 점이 조금 아쉬웠고 그래서 좀 파손이 돼서 온 것 같습니다. 그 부분만 조금 더 보완을 한다면 노박스 거래도 충분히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만 굉장히 귀찮고 굉장히 번거롭고 박스랑 에어캡이랑 굉장히 많은 시간과 자금이 소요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노박스라서 더 저렴하게 판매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아트박스는 버리지 마시고 잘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즘 노박스 거래 때문에 트러블이 간혹 생기는 거를 커뮤니티 사이에서 몇 번 봤는데, 여러분들 조금 귀찮더라도 진짜 파츠는 하나하나 꼼꼼하게 포장을 하고 파츠와 파츠 사이에 닿지 않도록 완충제 꼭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박스도 찌그러지지 않게 모서리도 전부 다 테이핑을 해주시고요. 박스가 찌그러지는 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웬만하면 노박스 거래는 하지 마세요. 자, 그럼 지금까지 제이덕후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컨텐츠도 굉장히 여러분들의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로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 여러분 안녕. 아, 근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것도 피규말리오님한테 부탁을 드려야 되나? 아, 이거 참.